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상승TV의 상승 인사드립니다. 들어오시게 되시면 부족한 방송이겠지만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 시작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리플코인입니다. 리플코인이 이제 미국 남부지방법원에서 리플이 이제 증권성이 아니다, 그냥 토큰과 상품에 대해서 대중들과 같이 연결을 하는 그런 커뮤니티 토큰이다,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면서 리플코인이 이제 증권성으로부터 이제 벗어나는 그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상 SEC에서 거의 사실상 승소를 했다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바닥권에서 한 80%에서 한 95%까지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다가 긴 윗꼬리를 달면서 지금 현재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나 제가 보기에는 뭐 어느 정도 뭐 좀 빠지다가 뭐 이런 식으로 다시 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하락에 대해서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힘들어 하지 마십시오. 리플코인은 계속적으로 5,000원까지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이 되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주셔야 되고 분할 매수로 3분할씩만 매수를 해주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무조건 N자 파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주세요. 그냥 뭐 얘기하지 마세요. 뭐 설명하지 마세요. 설명은 제 코인 상승 TV에 들어오셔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아, 이렇게 됐구나, 이렇게 됐으니까 리플코인이 상승을 하겠구나, 이것만 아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좀 빠르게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리플코인이 만약에 이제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과연 어디까지 상승을 할 수 있을까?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 전고점을 돌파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단기적으로 지금 현재 902원에 대한 가격을 마련을 하고 있지만 단기간에 1,500원을 만약에 이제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2,500원까지 단기간에 주가가 돌파를 할 수 있을 것이다. 2,500원으로 이제 돌파를 하게 되면 단기간에 어디까지 5,000원을 돌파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무조건 매수 타이밍 잡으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리플 코인을 지금 여러분들이 매수를 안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6개월에 굉장히 불행할 것이다. 6개월 안에 굉장히 불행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뉴스를 좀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
자, 리플이 이제 증권성 논란에서 벗어났습니다. 지금 이제 리플이 시가총액이 여러분들 3위죠, 여러분들. 지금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코인 다음으로 리플이 상승을 하게 되면 모든 코인들이 상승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미국 법원 일반 투자자들에게 판 리플은 증권이 아니다. 기세 꺾인 SEC 상승, 알트코인에 대한 상승과 거래소에 대한 투자가 재개가 될 수 있을 것이다. SEC에 대한 항소도도 이제 변수가 되어 있어서 회복세가 길지 않을 것이다라는 그런 예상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에 대한 반등은 계속적으로 일어날 수 있을 것이다. 가상자산 리플이 증권성 코인이 아니라는 미국 법원에 대한 평가가 나오면서 가상자산 시장이 회복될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비트코인 등 대형 코인을 제외한 알트코인들에 대한 가격 상승 가능성이 커진 가운데 거래소 등도 규제 부담이 덜게 되면서 코인 관련 사업과 신사업에 대한 한층 열기를 띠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리플코인에 대한 승소로 인해서 알트코인 상폐 위기가 벗어날 것이고 비트코인 현물 ETF에도 호재가 발생이 되면서 증권성 논란이 가시적으로 없어질 것이다 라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비트코인, 리플랩스, 그리고 이더리움, 뭐 SEC, 지금 뭐 다 이제 여러분들 손 들었죠. SEC가 이제 승소, 리플코인이 리플랩스, 리플코인을 만든 리플랩스에서 미국 SEC 소송에서 사실상 승소를 하였다. 더 큰 상승은 지금부터 일어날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리플코인이 이제 사실 SEC 상대로 뭐 거의 다 뭐 승소를 했다라는 내용이 나오자마자 지금 현재 비트코인과 이더리움과 리플코인이 내년까지 한 4배, 한 400% 이상 주가가 상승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들어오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주시게 되시면 여러분 1,000만 원만 매수를 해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디까지 불어납니까? 4천만 원까지 불어날 수 있다. 지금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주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나 리플코인 하나 둘 중에 셋 중에 하나 1,000만 원만 넣어두세요. 4천만 원까지 코인 상승 TV에서 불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가총액을 보시면은 자, 비트코인 1위, 그 다음에 이더리움이 2위, 리플코인이 3위예요. 그래서 리플코인에 대한 상승이 오게 되면 모든 코인들이 다 같이 상승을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엄청난 호재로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리플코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는데, 리플코인 단 한 주라도 여러분들, 리플코인에 대해서 단 한 주라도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제가 이제 코인 주식 총수 대비 유통 물량 계산을 끝내놨어요. 그래서 저점에서 얼마 얼마원 저점에서 여러분들 매수해 주시고, 얼마 얼마원 고점에서 팔 수 있도록 기간 설정까지 끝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리플코인에 대해서 소통방, 카톡방, 정보 공유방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리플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위에 번호로 리플이라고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지금 리플코인에 대한 정보 공유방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리플코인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제 리플코인 매수가, 단기, 중기, 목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혼자 하시게 되시면 리플코인을 내가 매수를 했는데 혼자 하게 되면 주가가 떨어지고 하락을 하게 돼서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0% 손실을 보게 되면 내가 지금 팔아야 되는지 물타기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 지금 내가 팔고 나가야 되는지 모른다라는 겁니다. 앞으로 터질 상승 재료에 대해서 정확하게만 알 수 있다라고 한다면 계속적으로 주가를 보유를 해서 코인을 보유를 해서 100%, 200% 수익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공 투자하실 수 있도록 도움드립니다. 자, 지금 국내 최초로 코인 어플을 개발을 하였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또 코인 투자하심에 있어서 많이 어렵고 내가 사면 계속적으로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코인을 정말 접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좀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국내 최초로 어플리케이션, 코인 어플리케이션을 개발을 하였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상승률이 가장 큰 코인 실시간으로 계속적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매수해 주시게 되시면은 5에서 10%, 많게는 30% 이상씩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코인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내가 어떤 특정 코인에 대해서 내가 매수를 해서 지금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0% 속이 쓰릴 수밖에 없죠. 지금 물려있는 코인, 손실 중인 코인에 대해서 대응 전략 자료도 인공지능 AI로 타타탁 해가지고 찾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니까 내가 코인을 사서 매수를 했지만 계속적으로 손실을 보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해결책이 될 수 있을 것이다. 해결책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베타 버전으로 나왔어요. 베타 버전. 베타 버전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위에 번호로 어플이라고만 두 글자만 남겨주시게 되시면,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링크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베타 테스트 중이기 때문에 윗번호로 여러분들이 어플이라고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정식 출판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무료로 평생 동안 이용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편하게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좀 받아보시면 되겠고, 정말 나는 코인 투자 너무 어렵다. 지금 코인 투자로 인해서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30% 너무 많은 손실을 받기 때문에 나는 코인 투자를 안 할 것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번 기회에 좀 생각을 좀 180도로 좀 발상의 전환을 하셔가지고 한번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이용을 하셔서 성공 투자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고요. 지금 이제 뭐 컴퓨터 데스크탑, 뭐 노트북, 그리고 뭐 갤럭시 탭, 태블릿 PC에다가 모두 다 연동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코인을 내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잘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매일매일 브리핑을 드리고 있고요. 일정 관리에 대해서도 제가 이제 신호 매매 기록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딥러닝 기능에 대해서 좀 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자, 신호 매매에 대한 기록이 뭐냐면 우리가 여기서 매수를 하면은 예상을 하는 거죠. 여기서 매수를 하면 우리가 플러스 한 30%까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구간이지만, 내가 만약에 잘못 들어가서 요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 지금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 마이너스 5%까지 내려갈 수 있다라는 이런 딥러닝 기능, 인공지능 AI 기능까지도 첨부를 해놨어요. 처음 투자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 많이 들어오셔서 위에 번호로 어플이라고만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지금 링크로 여러분들 어플 링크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편하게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성공 투자하실 수 있도록 기원하도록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6월 무료 수익 현황 283.80% 거의 역대 최고로 수익률이 좀 잘 나왔다라고 보고 있고, 지금 이제 보유코인 없이 주말간 전부 익절을 완료했다라는 거, 금일 추천주에 대해서 지금 이제 대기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좀 받아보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좀 편하게 좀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솔라코인 16.41%, 그리고 밀크코인 19.25%, 룸 네트워크 8.74%, 카바코인 41.94%. 카바코인이 대박이었습니다. 카바코인으로 또 많은 분들 수익 내드렸다라는 거. 하이브코인 15.57%, 엑신 인피니티 17.07%로 또 수익을 또 많이 내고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코인 투자를 하고 있는데 어떤 코인을 내가 매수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매집이라고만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은 소통방 링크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익절 감사합니다. 주말에도 수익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연락을 해주신 분들, 그리고 카톡방에서 카바 익절 7.4%로 익절을 하였다. 오늘은 저녁에 소고기 먹어야겠네요. 아, 돼지고기 먹다가 소고기 먹으면 또 기분 자체가 틀려지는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좀 카바 감사합니다. 푸근한 주말이네요. 이렇게 남겨주셨고, 카바 감사합니다. 카바 코인으로 뭐 40% 정도 드렸으니까 역시 추천주캬 1위 1비는 금물, 이렇게 좀 내용을 얘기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내가 코인 투자를 하고 있는데 난 도저히 어떤 코인을 매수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매집, 위에 번호로 매집이라고만 남겨주시게 되시면 제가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름 휴가 이벤트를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여행 갈 거 되도록이면 해외 여행 쪽으로 조금 발길을 돌려보자 라는 그런 취지로 좀 진행을 해왔고요. 하루에 한 종목 여러분들께 무료로 추천을 해드려서 5에서 10%, 많게는 20%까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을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휴대폰을 드시고 위에 번호를 누르시고 그리고 단타, 휴가라고만 연락을 주세요. 휴가라고만 연락을 주시면 여러분들이 휴가 가기 전에 못해도 100만 원을 단기간에 한 300만 원까지 한번 늘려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또 많이 들어오셔서 또 많이 참가해 주시면 또 그만큼 사람이 많아지니까 또 수익을 또 많이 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자, 6월 무료 추천 수익 현황 114.86%로 이렇게 좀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멀티버스 X 4%, 솔라코인 11.03% 성공, 엑신 인피니티 룸 네트워크 성공을 했지만 삐득거렸죠. 엘프코인에서 마이너스 1.97%로 손절을 쳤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거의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굉장히 많은데 최근에는 스트라이크 마이너스 3.06%로 손절을 쳤지만 에이다코인 3.28%, 솔라코인 8.43%, 테조스, 모스코인으로 좀 수익을 많이 봤어요. 10.13%로. 그래서 내가 지금 이제 코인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 정보를 받아볼 곳이 마땅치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이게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참가를 하실 분들은 구독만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매집이라고만 두 글자만 남겨주시거나 또는 휴가라고만 연락을 주시게 되시면 소통방 링크 바로바로 지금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편하게 좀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 자, 7% 수익을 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최근에 또 비트코인이 반등을 해줘서 또 수익을 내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고요. 이렇게 추천 종목이 나오는 거예요. 맨날 추천 종목 하루에 한 개씩, 두 개씩 나옵니다. 받아보셔서 좀 매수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솔라코인 추천가 대비 3% 수익 축하드립니다. 인증, 익절 인증합니다. 그래서 솔라코인 감사합니다. 저도 수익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해주셨는데 또 여러분들이 또 많이 들어오시면은 또 활기차겠죠. 상승님 수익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글라스 쓰신 모습이 우리 아들과 똑같네요. 아, 역시 동안으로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수익률 14.19%로 한 170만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왔다라는 거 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네요. 어려운 시장이지만 굉장히 좀 힘든 시장이지만 여러분들이 얼만큼 힘든지 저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좀 소통하면서 정보 공유를 하게 되면 어떠한 어려운 시장도 같이 이겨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들어오시면은 나가시지 마시고 한 달, 두 달 있다 보면은 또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시장 전망도 여러분들이 또 안목이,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교육 자료를 좀 배포를 해드리고 있어요. 바닥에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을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교육을 시켜드리고 있고, 그리고 이제 상승할 수 있는 코인 매수하는 법. 우리가 이제 매매를 할 때 이 안 올라가는 코인을 매수를 해서 여러분들이 미리 물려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보다 힘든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바로 매수를 해서 5에서 10% 갈 수 있는 코인을 우리가 매수를 하는 게 가장 키 포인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바닥권에 있는 코인, 바닥권에서 더 이상 떨어지지 않을 코인을 매수하는 법에 대해서도 제가 교육 자료를 배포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교육 자료 한번 받아보실 분들, 자, 위에 번호로 교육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코인들에 대한 상관관계, 여러분들. 자, 중국 코인이라고 제가 써놨는데, 자, 네오코인과 같이 움직이는 코인이 바로 가스코인이에요. 가스코인, 네오코인, 가스코인 움직이면 같이 움직이는 코인이 바로 퀀텀 코인이다, 여러분. 이 퀀텀 코인이 올라가면 누가 움직입니까? 온톨로지랑 온톨로지 가스코인이 같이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네오코인이 상승이 나오게 되면 그 다음에 바로 가스코인을 우리가 매수를 해줘야 된다. 그 가스코인을 매수를 했었을 때 퀀텀 코인이 움직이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퀀텀 코인까지 같이 매수를 해야 된다. 그리고 차례대로 순환매가 돌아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네오코인에 대한 상승은 이 5개, 4개에 대한 코인의 상승과 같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말씀을 드리죠, 여러분. 솔라나 코인이 상승을 하게 되면 뭐가 상승을 해요? 스테픈 코인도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솔라나 기반으로 스테픈 코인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런 상관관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교육 자료를 받아보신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에 대한 실력이 계속적으로 늘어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많은 분들이 이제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수익 너무 감사합니다. 관리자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4%대 캡처하고 절반 팔고 냅뒀는데 5% 넘었네요. 감사합니다. 꿀 주말 감사합니다. 오늘 익절 몇 번을 하는지 3연속 익절이네요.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또 어머님께서 이렇게 좀 남겨주셔가지고 이거 카네이션인가요? 스승의 날에 카네이션을 받는 그런 느낌이 또 많이 나네요. 여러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교육자료가 여러분들 뭐 대충대충 만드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패턴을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삼각수렴 패턴. 만약에 이런 패턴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아래로 51%, 위에는 49% 열려 있다. 이런 패턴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아래로 55%, 위에는 45% 이렇게 열려 있다. 그리고 상승할 수 있는 패턴을 말씀을 드리면 이 패턴이 나오게 되면 저점 가격대부터 계속적으로 지지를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위에는 55%, 아래는 45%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우리가 이 확률적인 이런 논리로 인해서 발상의 전환을 해야지 그냥 이거 올라갈 것 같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주시게 되시면 100% 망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내용들 여러분들께 교육 자료로 보내드리니까 받아보시면서 추세에 대한 공부 저랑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5월달에 무료 종목 수익에 대해서 어느 정도 현황이 완료가 됐어요. 여러분들 많은 5월달에 미국 부채 한도로 인해서 많은 분들 많이 힘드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저랑 같이 또 이겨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소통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셀로코인 6.05% 성공, 밀크코인 5.52% 성공, 스택스 4.10% 성공, 그리고 밀크, 네오코인이 굉장히 강하죠. 13.67%. 이 네오코인은 계속적으로 관종이에요. 관종입니다. 네오코인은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네오코인을 좀 분할로 매수를 해서 단기간에 50%, 단기간에 50%, 단기간에 100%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 바로 네오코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엑신 인피니티 5.68%, 덤 프로토콜 8.74%, 에토스 6.70% 이렇게 좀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같이 들어오셔서 수익을 좀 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6월달 수익 현황 지금 3일 됐는데 18.55% 여러분들 많은 분들 또 수익을 내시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들어오시게 되시면 많은 수익들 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소통방을 운영을 해서 시황에 대한 브리핑 오전 오후 제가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지금 현재 비트코인 시장, 암호화폐 시장이 어떤 재료들로 인해서 상승을 할 것인지, 어떤 재료로 인해서 우리가 하락을 할 것인지 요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정리를 해드리니까 코인 투자가 좀 처음이신 분들, 맨날 손실만 나시는 분들은 또 많이 힘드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재능 기부로 지금 이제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좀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한번 좀 움직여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제 4월 달부터 제가 이제 무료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첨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에이다, 그리고 이오스코인, 플로코인 9.65%, 8.65%, 5.03%, 9.77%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왔고, 스택스코인, 샌드박스, 디센트럴랜드 6.79%, 3.43%, 3.07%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지만 간혹 가다가 조금 삐그덕 됩니다. 여러분, 저도 사람인지라 스테픈코인 마이너스 1.38%로 손절을 잘랐고, 그리고 썸싱코인에 대해서 마이너스 0.75%로 손절을 잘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하락할 수 있는 코인은 짧게 짧게 끊고 깡 끊고 상승할 수 있는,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은 길게 가져가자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게 되시면은 거의 대부분 한 5에서 10% 정도 수익을 내고 있지만 짧게 짧게 끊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은 바로바로 손절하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로 갈아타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발란체 10.45%, 그리고 리스크코인 28.17% 여러분들 보이시죠? 스택스코인 15.32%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그래서 내가 코인 투자를 하고 있지만 결정 장애가 있어서 어떤 코인을 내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이름만 이쁜 거 사셔도 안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위에 번호로 내 집 두 글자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 너무 저를 사칭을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매집이 암구어 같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과에 대한 이런 비밀 대화, 매집이라고만 위에 번호로 보내주시게 되시면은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 매일매일 5에서 10%, 많게는 30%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시면 최근에 좀 수익이 많이 많이 났던 거는 보시면은 리스크 코인이에요, 여러분들. 리스크 코인. 리스크 코인이 뭐냐면 김치 코인이다라는 겁니다. 김치 코인.
업비트에서 가장 많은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는 코인, 바로 김치코인, 썬도커, 뭐 여러분들 리스크, 그리고 뭐 여러분 뭐 캐리 프로토콜 뭐 등등 뭐 듣도 보지도 못하는 이런 코인들이 비트코인이 하락을 할 때는 개별주로 크게 올라간다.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저는 여러분들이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니까 좀 편하게 들어오셔서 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도지코인도 여러분들 최근에 원래는 수익을 좀 많이 냈었는데 짧게 끊었습니다, 여러분. 스타쉽 X에 대해서 위로 올라가다가 펑 터지는 바람에 바로 손절 때렸죠. 그리고 그 다음날 앱토스 코인으로 바로 4.0701%로 수익을 내고 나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대한민국 이제 유튜브를 하시는 전문가들 중에, 코인 전문가들 중에 저처럼 이렇게 투명하고 진실된 방송으로 여러분들 편하게 공개를 하는 사람은 몇 없습니다. 여러분 편하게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매집이라고 연락만 주시게 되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 이제 5월 달부터 좀 5월 달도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 뭐 미국의 뭐 미국 협상, 뭐 부채 한도, 뭐 디폴트, 채무 불이행 뭐 이런 것들 나오다 보니까 지금 이제 많은 종목들을 몇 개 종목들을 좀 보유를 하고 있는데도 그래도 우리가 좀 누적으로 수익을 좀 싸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이제 카톡방 들어오시는 분들 뭐 수익 감사합니다. 초스피드 수익률 대박, 완전 단탄해요. 감사합니다. 밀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도 여러분들께 안전하게 좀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코리니 분들, 내가 코인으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 들어왔지만 코인 시장이 여러분 만만한 데가 아닙니다. 여러분 뭐 100만 원 들고 뭐 1000만 원 만든다 이런 게 아니고 5에서 10% 조금 조금씩 불려 나가면서 우리가 공부를 하고 그리고 시황에 대해서 산전수전 공전을 다 겪어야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시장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무조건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중요한 내용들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오늘 뭐 원유 재고, 뭐 옐런 재무장관에 대한 연설, 파월 의장의 연설, 이사 연설, 뭐 GDP 발표, CPI 지수, 그리고 뭐 PPI 지수, 생산자 물가 지수, PCE 지수, 개인 소비 지출 지수, 뭐 이런 것들 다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면서 지금 이제 소통을 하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또 많이 좋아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코인 시장을 그냥 대충적으로 보면 안 되고, 이제 메이저 코인들 중에 여러분들 아시죠? 솔라나, 뭐 이더리움, 뭐 도지코인, 그리고 뭐 네오코인, 뭐 비트코인 이렇게 큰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는 그런 코인들에 한해서 제가 물타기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물타기 시점. 물타기 시점에 대해서 여러분들 물타기 시점이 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 보내드리니까 지금 현재 물려있는 종목이 너무 많아서 너무 많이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매집이라고 연락만 주시면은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고 같이 소통을 하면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